원장님, 건강을 챙기고 싶으면 잘 걷는 것부터 실천해라, 이런 얘기가 있어요.
네. 네.
그런데 무작정 걷는 것보다 좀 더 건강하게 걷는 방법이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건강하게 걷는 방법 좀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네. 그 일본 내과 의사 선생님 중에서요. 그 병의 구십 퍼센트는 걷기만 해도 낫는다 라는 책을 이제 쓰신 분이 있는데, 그분은 걷기 운동을 환자분들에게 시켜서 고혈압을 치료하고 아.
네. 오.
당뇨를 치료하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약을 걷기를 하면서 약을 끊게 하는 내과 의사 선생님인데, 그 책을 보면은 이제 걷기 운동 방법이 나오고요.
어. 음.
거기서 이제 강조한 내용을 제일 핵심적인 것은 걸을 때 이 부분이 좀 잘 안 알려져 있는데요.
네.
엉덩이에 힘을 주는 게 핵심이에요.
아.
엉덩이에 힘을 주면서 up을 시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괄약근 조이는 운동 있잖아요. 케겔 운동 이런 거.
네네.
그러니까 hip up 운동이죠.
음.
걸을 때 엉덩이에 힘을 주면서 항문을 오므리면서 걷는 겁니다.
어.
그러면서 어깨를 펴고 시선은 십에서 십오 미터 전방 주시하면서 어, 귀하고 어깨선, 골반선이 옆에서 봤을 때 일직선이 돼야 되고요.
어.
그 상태로 발을 십일자로, 십일자로 걸어주면서 팔을 좌우로 균형 있게 흔들어주고, 어, 그러면서 걸을 때 또 발바닥은 뒤꿈치부터 정가운데로 닿아야 돼요.
네. 아.
발 뒤꿈치가 축 구두 보면은 신발 뒤꿈치가 바깥쪽만 다른 분들이 있고 안쪽만 다른 분들이 있어요.
안쪽만 다른 분 있죠?
이런 경우는 접지가 잘못되는 거예요.
어.
뒤축이 정가운데로 딱 닿으면서 십일자로 걸으면서 그때 엉덩이는 계속 힘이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어, 네.
그러면서 팔을 흔들면서 복식호흡을 하면서 걷는 건데, 이거 신경 쓰면서 걸으려면 굉장히 바빠요. 걸을 때. 예, 정신이 없습니다.
힘들겠는데요? 네네.
걷기가 제일 간단한 운동이긴 한데 엉덩이와 항문을 오므리면서 힘, hip up을 시키면서 걸으려면은 걸을 때 한 걸음 한 걸음이 굉장히 힘들어요.
맞아. 아니, 우리가 앉아있을 때도 다리에 힘을 주고 엉덩이에 힘 주세요, 이런 얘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해보면요. 네. 그쵸. 예.
그렇게 해보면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힘들어요. 그 모델이나 어떤 뭐 다이어트 쪽 잘하신 분들 말씀 들어보면은 항상 그 엉덩이 쪽 힘주고 걸어 걷거나 어, 앉아있을 때도 힘준다고 하시는 경우 많이 봤는데, 걸을 때도 이게 중요해요.
네네. 맞아요. 음, 맞습니다.
이 일본인 의사 책, 이 병의 구십 퍼센트 걷기만 해도 낫는다.
어.
어, 구십 퍼센트란 건 약간 과장 섞인 약간 제목이긴 한데 그만큼 걷기가 좋다는 거예요.
네. 좋다는 거죠. 음.
어떤 병이든 간에 걷기는 누구든지 편하게 바로 나가서 할 수 있는 거고요. 또 한 가지 이제 주의를 이제 할 것은요. 쿠시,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뼈가 약하신 분들은 바닥이 트랙인 데서, 그리고 쿠션이 좋은 신발 신고 걸어주시면 관절 손상이 좀 덜합니다.
어. 그렇군요.
예.
답변 감사합니다.
네.
위클리 건강 캠페인 유창길 원장님께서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